자, 이번 강의는 이천십팔 년 유월 가형 삼십 번 문제야. 문제를 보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가 있고 f 위의 점 t, 에프티에서의 접선의 y절편을 우리가 지티라 하자. 지티의 정의가 나왔지. 또한 모든 실수 t값에 대하여 다음 같은 관계식, 이 식은 t에 대한 항등식입니다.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의 적분값과 에프 일값이 다음과 같을 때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하시오. 자, 너희가 얘를 보니까 에프사와 에프마사, integral 마사부터 사까지 뭔가 대칭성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주어진 항등식을 보니까 대칭식으로 접근이 힘들어. 또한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 개형도 없어. 따라서 우리는 접선부터 구해줘야겠지. t, 에프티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y는 에프프라임티의 xt의 플러스의 에프티라는 이러한 접선이 나온다. y절편을 보고 싶은 거니까 x에 영을 대입해주면 에프티의 마이너스의 t배의 에프프라임티가 지티다. 이러한 관계식이 나오겠지. 자, 문제로 가서 t에 대한 항등식이 있는데 지금 보면 잘 안 보이겠지만 양변을 일 플러스의 t제곱으로 나눠볼까? 얘는 양수니까. 자, 양변을 일 플러스의 t제곱으로 나눠주면 g의 t 플러스 일의 마이너스의 지티라는 식은 일 플러스의 t제곱분의 이티라는 식으로 표현이 돼. 자, 너희가 우변을 많이 봤었던 식이지. 우변이 뭐지? 엘엔의 일 플러스의 t제곱의 전체식의 미분이 된다. 자, 우변은 엘엔의 일 플러스의 t제곱의 미분꼴이야. 따라서 선생님은 좌변도 어떠한 식의 미분이다 이렇게 쓰고 싶은 거야. 자, 좌변은 integral t부터 t 플러스 일까지 지엑스의 dx 이 전체 식의 미분이다 라고 표현이 가능하겠지. 자, 얘하고 얘가 같다는 거야. 따라서 양변을 t로 적분하면 이 식은 이 식의 플러스의 c라고 표현이 가능해. 따라서 integral t부터 t 플러스 일까지 지엑스의 디엑스는 엘엔의 일 플러스의 t제곱의 플러스의 부정적분 상수 c가 생긴다. 맞습니까? 자, 지엑스가 필요한데 우리가 지티를 알고 있으니까 이 식을 여기에 대입이 가능하겠지. 자, 준식은 t부터 t 플러스 일까지 지엑스니까 에프엑스의 마이너스의 x배의 f prime x의 디엑스는 엘엔의 일 플러스의 t제곱의 플러스 c라고 표현이 되고, 여기서 f와 이 항을 따로 분리해주면 너희가 뭐가 보일까? 여기서 부분적분법이 보여야겠지. 자, 부분적분법을 쓰게 될 것 같아.
그래서 이 식을 선생님이 정리를 해줄게. 좌변은 t부터 t 플러스 일까지 에프엑스의 dx 마이너스에, 자, 부분적분법 바로 갑니다. x배의 fx, 아래 것은 t가 되고 위 것은 t 플러스 일이야. 마이너스에 integral t부터 t 플러스 일까지 다시 fx. 이게 좌변이고 우변은 ln의 일 플러스에 t제곱에 플러스 c라고 표현이 되겠지. 오케이? 자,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니까 얘가 지워지면 여기가 두 배가 생기겠지. 자, 이 식은 두 배의 integral t부터 t 플러스 일까지 에프엑스의 dx 마이너스에 t 플러스 일을 대입하고 t 대입하고 빼면 되니까 t 플러스 일 배의 f의 t 플러스 일에서 마이너스에 t배의 ft, 이게 좌변이고 우변은 ln의 일 플러스에 t제곱에 플러스 c, 이러한 식으로 표현이 될 것 같아. 잠깐만. 자, 문제에서 영부터 일까지의 적분값을 줬고 f의 일 값을 줬으니까 t에 영을 집어넣으면 이 값 알고 이 값도 알 수 있고 얘는 지워질 거고 이 값 아니까 우리가 c 값을 구할 수 있겠지. 참고로 참고로 이 식에서 t에 영을 집어넣으면 우리가 c 값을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메모만 하고 일단 c라고 표현하고 쭉 가도록 하자. 자, 그런데 문제를 보니까 따라와. 문제를 보니까 두 배의 에프 사 더하기 F 마사의 마이너스의 integral 마사부터 사까지의 F의 적분꼴이 나왔어. 이 항에 우리가 주목해 보자고. 마사부터 사까지 적분이니까 주어진 이 식에서 t에 마이너스 사와 마삼과 마이와 마일과 영, 일, 이, 삼까지 대입하고 쫙 더해주면 원하는 꼴이 나오겠지. 그래서 t자리에 마이너스 사부터 점점점점 어디까지? 삼까지 대입해서 좌변과 우변을 변변변 더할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그러면 두 배의, 자, 빨리 가겠습니다. 자, 얘는 마이너스 사부터 쭉 이어질 거니까 사까지 에프엑스의 dx 마이너스에, 자, 이 항 처리가 필요한데 잠시만 잠시만 티에프티를 우리가 에프에이치티를 할까? 그러면 이 식은 h에 t 플러스 일이 되고 이렇게 뺄셈 꼴이 되겠지. 뭐가 되지? t값에 대입하면서 더해주면 얘가 서로 소거가 된다. 맞습니까? 자, 소거가 돼서 얘는 h 사 마이너스에 h 마사 이렇게 결론이 나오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에이치 사니까 네 배의 에프 사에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사니까 더하기 바뀌고 네 배의 f의 마사 이렇게 되겠지.
자, 우변도 마찬가지야. t에 마사부터 점점점 삼까지 대입해서 더할 거니까 ln에 마사 대입하면 십칠 될 거고 플러스에 마삼 대입하면 ln에 십 될 것이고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ln에 오가 되고 ln 이가 되고 영 대입하면 영 되겠지. 다시 ln 이가 나오고 ln 오가 나오고 ln 십까지 나오고 플러스에 이 항계수가 여덟 개니까 c가 팔 씨가 나오게 되겠지. 자, 이런 식이 필요한 것 같아. 오케이? 자, 그러면 잘 봐. 주어진 식에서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문제에서 묻고 있는 꼴 나온다. 맞습니까? 따라와. 그래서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눠줄게. 그러면 좌변은, 좌변은 플러스가 될 것이고 좌변은 플러스에 사니까 뭐가 돼? 두 배의 에프 사에 플러스에 f에 마사가 되고, 자, 이 항은 마이너스에 integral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에프엑스의 디엑스가 되고, 자, 그 다음 마이너스에 이분의 일 배의 ln의 십칠이 있습니다. 또한 얘는 두 개씩 있으니까 마이너스에 ln 십, 마이너스에 ln 오, 마이너스에 ln 이에 마이너스에 사 씨다. 이러한 식이 나오겠지. 자, 문제에서 묻고 있는 게 바로 이 항이니까 너희는 이 값을 구해주면 정답이 될 것 같아. 따라서 이제 c 값이 필요하겠지. 선생님이 뭐라 했지? 이 식에서 t에 영을 집어넣으면 c 값을 구할 수 있다고 했어. 자, t에 영을 대입해 보니까 두 배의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의 dx 마이너스의 일 에프 일 얘 지워지고 얘가 ln에 영 집어넣으면 얘도 영이니까 얘가 바로 c가 되겠지. 자, 문제에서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의 적분값이 얼마면 마이너스의 네 배의 ln 십이니까 이 식은 마이너스의 이분의 ln 십이 될 것이고 플러스에, 자, 마이너스에 에프 일이니까 사 마이너스에 팔분의 ln 십칠, 이게 바로 c값이 된다. 따라서 마이너스 사 씨니까 이 식을 계산해주면 마이너스에 이분의 일의 ln 십칠에 마이너스에 ln 십에 마이너스에 얘도 묶어주자. ln 십이 되겠지? 그리고 마이너스에 네 배하고 c값을 대입하면 돼. 마이너스에 이분의 일의 ln 십에 마이너스 사에 마이너스에 팔분의 ln의 십칠이 됩니다. 자, 이제 얘하고 얘가 만나면 얘가 지워지지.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고 다시 얘가 더하기 두 배의 ln 십이니까 얘하고 얘가 지워지고 얘하고 얘가 나오니까 정답은 십육이 되겠지. 오케이?